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전력망 업황과 관련해서 한번 중간 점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반도체 섹터와 함께 업황에 대한 좀 노이즈가 많은 섹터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부분, 어, 진짜 시장에서 우려하는 게 실제로 이제 그렇게 우려할 만한 상황인지 아닌지와 관련된 부분을 하나하나씩 한번 짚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시장에서 이제 우려하는 게 이거잖아요. 쇼티지가 해소된 거 아니냐라는 부분이죠. 요거는 이제 최근에 얼마 전에 좀 리포트도 나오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 이거 쇼티지 해소된 거 아니냐? 그러면 지금까지 반도체와 함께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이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거죠. 그러면 하반기 실적이 어 뭐 좋은 거는 알 수, 알 것 같은데, 근데 하반기 실적이 결국은 이제 최고점이지 않을까라는 거에 대한 우려감이 최근에 발생되고 있고, 북미 어, 여기에 이제 목숨 걸고 있는데 이것만 믿고 있어도 괜찮은 건가라는 부분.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극적인 이제 이야기이긴 하죠. 어, 결국에는 전력망이 잘 가기 위해서 에이아이 어, 관련해서 그 다음에 이제 전력 수요, 이게 이제 계속 늘어나는데 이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수 있을까라는 포인트인 거죠. 그러니까 요 부분을 한번 점검을 해보면, 아, 전력망을 지금 다시 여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아니면 아, 이제는 좀 관심권에서 좀 멀리 해야 되는지가 명확해질 것 같아서 하나하나씩 한번 우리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쇼티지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쇼티지가 해결됐냐라는 부분인데, 요거는 어, 일부는 맞고 일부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패드 변압기 있지 않습니까? 초소형 변압기, 이쪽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쇼티지는 최근에 좀 해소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어, 어, 확인되는데, 다만 중대형, 어, 중대형 변압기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쇼티지는 여전하고요. 특히 초고압 변압기는 여전히 엄청난 쇼티지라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어쨌든 패드 변압기와 관련된 부분은 이제 급한 부분은 좀 거의 다 해소가 된 것 같습니다. 이걸 어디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면요, 요 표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미국 신규 고압 송전선 건설 추이라는 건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거예요. 보세요. 투자 규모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작년, 이거 올해도 더 많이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시면 송전선 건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누군가는 돈을 여기에 전력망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썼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많은 돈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어, 실제로 송전선 건설은 별로 안 됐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일단 가장 먼저 노후화된 변압기 교체 수요였다는 거예요. 아이알에이 법안 수혜 속에서 일단 우선 급한 불부터 끄자라는 거예요. 패드 변압기 같은 경우가 대체적으로 이십오 년 이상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가 있었다라는 거죠.
어, 아무래도 이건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우리나라와 다르게 대부분 전력 공급을 민간 사업자들이 공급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들 입장에서 이런 변압기 교체는 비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으면 투자를 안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걸 이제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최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산불, 큰 불이 나는 경우가 좀 종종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원인이 대부분 뭐냐면 노후화된 변압기에서 이제 스파크가 튀면서 거기서 불이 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민간 사업자에 의해 가지고 불이 나면 거기에 대한 변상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민간 이 사업자 입장에서도 내가 변압기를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물어주는 돈이 지금 더 많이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쨌든 버틸 만큼 버텼어. 더 버티기 힘든 상황이라. 근데 그 과정에서 어, 아이알에이 법안이라는 게 나오면서 변압기를 갈 때 보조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시기적으로 그게 굉장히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일단 빨리 노후화된 교체, 그러니까 초소형 패드 변압기부터 빨리 바꾸자라는 거죠. 전력망 수요의 가장 핵심, 그러니까 성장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뭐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신재생 관련 쪽에 의한 투자가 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쪽은 여전히 쇼티지예요. 그래서 특수 변압기라든지 초고압 변압기라든지 이런 쪽은 여전히 쇼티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초고압 변압기 같은 경우는 이걸 만들 수 있는 회사도 글로벌적으로 한 다섯 회사밖에 안 돼요. 예, 그만큼 공급도 제한적인데 이게 하나 만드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앞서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미국 내에서도 이게 우선순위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밀려 있었던 상황인데 이제는 이쪽 부분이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이건 어디서 알 수 있냐면요, 요 부분입니다. 대기 용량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대기 용량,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사업서를 제출할 때 당국에 에너지원이랑 송전 계획까지 함께해서 이렇게 딱 제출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미 정부가 아, 이거 그래 송전 이거 어, 오케이 승인해줄게 해서 승인이 되어야만 이게 공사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이 발전 사업자들이 내가 발전소를 짓고 그 다음에 송전망을 깔 거야 라는 계획은 엄청나게 많이 내놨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대체적인 대부분이 풍력 태양광이죠. 어, 최근 들어 아무래도 이 보시면 이 여기 바이든 정부 때 가파르게 이게 늘어났잖아요. 이게 이제 대부분 신재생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이 사업자, 발전 사업자들이 막 이렇게 계획서를 내놨는데 delay가 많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부 입장에서도 여기 이제 승인이 잘 안 나왔는데 최근 들어서 이게 승인이 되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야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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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어? 이 정도면 어 송전망 여기 요렇게 깔리면 아 요 시기는 되겠다라고 하면서 정부에서 이걸 승인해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방금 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던 거 이제 승인이 되니까 이제 공사가 시작돼야 되겠죠. 그게 정확하게 여기 보신 것처럼 설치 규모가 늘어나는 것과 동일하죠. 예, 요거랑 지금 여기까지 계속 막혀있던 게 이제 풀리면서 이제 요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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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력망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 설치 규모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까지는 좀 delay 되어 왔던 중대형 이상의 변압기 수요, 아니면 이제 초고압 송전망, 예, 요쪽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수요는 이제부터 어찌 보면 본격화된다. 특히 내년부터 오히려 더 본격화된다는 거죠. 그러면 쇼티지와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패드 변압기에 대한 쇼티지와 관련된 부분 때문에 전반적인 이 전력망 관련 기업들의 최적인 분위기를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시장에서 우려하고 있는 거가 삼 분기 실적과 관련된 부분, 부분이거든요. 근데 요 부분은 조금 어, 팩트는 맞습니다. 삼 분기가 살짝 주춤한 건 맞아요. 우리가 이제 매달 보면 수출 동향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확실하게 삼 분기에 좀 덜 팔리긴 했어요. 그래서 삼 분기에 대한 실적에 대한 우려감은 분명히 있는데, 근데 그거에 대한 우려감이 최근에 어쨌든 주가에 녹아났어요. 그리고 구월 지금 수출 동향을 보면 최근에 다시 엄청나게 또 급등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삼 분기 살짝 주춤했던 거요. 이제 사 분기부터 다시 올라올 여지는 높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미국만 봐도 될 거냐라는 건데요. 저는 내년까지는 미국만 봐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유럽 같은 경우도 여전히 이제 뭐 신재생이라든지 이런 발전 수요, 뭐 전력망 관련 부분에 이제 인프라 구축을 계속 하고 있어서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맞지만, 뭐 유럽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동남아, 그다음에 중동 같은 경우는 저는 엑스트라라고 생각합니다. 엑스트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핵심은 결국은 예, 저는 미국입니다. 거기가 가장 커요. 예, capa가 가장 크고, 그러면 미국 시장이 꺾이면 결국에는 우리나라 변압기 관련 섹터가 꺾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미국이 꺾였는데 유럽이 좋아진다고 해서 그게 커버가 가능하냐? 그렇진 않다. 아, 그렇진 않다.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이 핵심이기 때문에 미국만 봐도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미국만 봤을 때 그러면 불안 요소는 없냐? 불안 요소 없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전기 요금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상향하고 있죠. 산업요금 역시도 어, 안정적으로 지금 우상향하고 있고, 주거요금 역시 우상향하고 계속 높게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피피에이 체결 가격이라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미국은 이제 민간 사업자가 전력을 공급하잖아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전력 공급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력 공급 가격인데 여기 뭐 에너지 원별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 예, 이런 부분은 지금 현재 당장에, 그러니까 전력 가격이 높아진다라는 건 발전 사업자 입장에서는 전력망을 투자할 여력이 커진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는 여전히 미국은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라는 거고, 또 하나는 그럼 이런 전기료 인상이 계속 진행될까라는 부분인데요. 저는 당분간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 초기 때 너무 지나치게 화석연료 발전원을, 에너지원을 확 줄여버려 버렸어요. 그러니까 폐쇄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실 건데요. 민간 전력망 공급업체들인데 이 업체들의 에너지원을 보면 여전히 예, 화석연료가 절대적으로 많습니다. 가스, 석탄이 뭐 거의 압도적으로 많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폐쇄를 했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폐쇄 용량이라고 해서 바이든 정부 들어서면서부터 그냥 화끈하게 그냥 줄여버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 전력 발전 단가가 올라간다라는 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에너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예, 이런 부분이 전력망을 구축하는 사업자 입장에서 전력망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포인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럼 지금 시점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섹터, 종목은 어떤 것이 될 거냐라는 포인트인데요. 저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전력망이라고 하면 뭐 변압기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변압기도 있고 전선도 있고 그다음에 에너지원도 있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죠. 지금은 이제 소형 변압기를 중심으로 생산하는 회사는 지금은 조금은 매도를 생각해야 될 시기는 맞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실적이 안 나고 이러지는 않는데요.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실적의 피크 아웃이 원래 될 가능성이 높은 건 소형 변압기 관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특수 변압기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초고압 변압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내년이 더 훨씬 더 매출이 늘어날 수 있고 수주가 훨씬 더 많이 될 수 있는 환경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변압기 쪽을 관심을 가지신다면 요 두 종목, 산일전기, 그 다음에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요 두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시점에서 이거는 제가 티비 방송에 나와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전선 쪽이 지금은 조금은 더 전력망 내에서는 힘을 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산업의 흐름상 지금부터 이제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변압기가 먼저 발주가 돼서 변압기 설치를 하고 나서 그리고 전력망, 전선을 붙이거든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리드 타임을 한 일 년 정도로 잡는데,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이제 내년부터 전선 쪽 수요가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오히려 변압기 쪽보다는 전선 쪽이 조금은 더 탄력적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거고요. 그래서 엘에스, 가온전선, 그다음에 대한전선, 일진전기 이렇게 해서 요 전선주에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전력망 내에서는 이제 전선주가 좀 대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선주 계속 관심을 좀 가지시고요. 그리고 에너지원과 관련된 부분도 여전히 긍정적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해리스 트레이드가 조금 더 진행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해리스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그렇게 됐을 때 친환경에 대한 모멘텀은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다만 저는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친환경 내에서도 국내 태양광이 쉽지 않다. 물론 여전히 중국 뭐 중국 관련 부분에 규제가 있긴 하지만 태양광은 중국산 폴리실리콘을 사용하지 않으면 경쟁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어쨌든 중국을 배제하려고는 하지만 그렇게 됐을 때 이제는 태양광 발전보다는 그렇게 되면 예, 풍력 발전을 조금 더 밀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관련 쪽에서는 저는 풍력 쪽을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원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전은 원전을 짓는데 수혜가 되는 종목들보다는 그러니까 원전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원전을 발전을 돌리는 회사들, 뭐 최근 들어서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같은 경우가 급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이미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원전을 돌리니까 즉각 즉각 어, 수익이 납니다. 그러니까 신규로 원전을 또 많이 짓긴 하겠지만 원전 자체가 공기가 굉장히 깁니다. 최소한 십오 년 이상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보고 기-, 수익을 기대하는 건 너무 길다. 어, 실적에 대한 기대가 원전 쪽에서 실적이 turnaround 하는 것까지 기다리는 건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면 원전 쪽은 오히려 뭐 우라늄 같은 경우, 어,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그건 대표적으로 카메코가 되겠죠. 아니면 뭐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같은 요런 회사들이 훨씬 더 낫고요. 어, 기본적으로 원전보다는 저는 분산 에너지 원으로서의 수소 에너지가 최근 들어서 또 각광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 내에서 민간 사업자들이 최근 들어서 실적이 좀 잘 찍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계속 이제 수소 에너지 되니 안 되니 하다가 최근 들어서 에스오에프씨가 이제 조금 흔히 말하는 이제 발전원으로서 쓸모 있을 정도의 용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에스오에프씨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보기에는 수소 에너지 쪽이 좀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에너지원을 관심 있게 보신다면 저는 수소 쪽, 그 다음에 풍력 쪽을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력망 관련 업황 또 중간 점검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전력망을 분석해드렸는데요. 또 다음은 또 반도체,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쌓는 바이오, 그리고 뭐 화장품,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제가 또 업종별로 또 제가 정리를, 업황을 중간 점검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주십시오. 계속해서 좋은 영상 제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캐시는 제가 벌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